은퇴 후 즐거운 생활을 위한 20가지 간편한 팁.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은퇴 생활을 시작한 멋진 시니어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은퇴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기회이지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간소화하고 이 즐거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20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정 간소화 2가지 팁. 1. 주간 계획 세우기. 매일 할 일에 쫓겨다니지 않고 일요일이나 월요일에 한 주 일정을 계획해보세요. 약속, 친구와의 외출, 식당까지 계획하면 큰 틀을 파악할 수 있어 일상적인 결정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2. 유연성 유지하기. 인생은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합니다. 일정에 여유 시간을 두어 예상치 못한 일이나 휴식하고 책 읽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세요. 집 간소화 3가지 팁. 3. 정기적인 정리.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정리하는 것은 해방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은 기부, 판매 또는 재활용하세요. 깔끔한 집은 관리하기 쉽고 스트레스도 줄입니다. 4. 단층 생활. 집에 여러 층이 있다면 침실을 아래층으로 옮기거나 전략적으로 위치한 가구를 사용하여 아래층에서 생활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집 안 이동이 훨씬 편해집니다. 5. 스마트 홈 기술, 스마트 온도 조절기, 조명 제어기, 로봇 청소기 등을 살펴보세요. 이러한 기술은 일상적인 업무를 자동화하여 더 즐거운 활동을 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심부름, errands, 간소화, 3가지 팁. 6. 온라인 식료품 주문. 많은 상점들이 식료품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이동이 어려운 경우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7. 계좌 자동 이체 설정. 정기적인 청구 비용에 대해 자동 결제를 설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벌금 부담을 줄이고 결제 누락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8. 온라인 쇼핑. 많은 상점들이 편리한 온라인 쇼핑과 집으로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즉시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구매하기에 좋은 방법입니다. 식사 간소화 3가지 Laguna Woods 지역 정보 포함. 9. 식단 계획. 일주일 계획과 마찬가지로 건강에 좋지 않은 임시 식사 선택을 피하기 위해 식사를 계획하세요. 이는 또한 식료품 구매 효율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Laguna Woods 지역에는 많은 시니어 친화적인 식료품 배달 서비스와 시장들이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10. 대량 요리. 건강한 식사를 더 많이 만들어 개별 용기에 담아 냉동하세요. 이렇게 하면 바쁜 날에도 빠르고 건강한 식사 옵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11. 밀키트 배달 서비스. 재료를 분량하고 미리 준비하는 밀키트 배달 서비스를 고려해보세요. 이는 준비 시간을 줄이고 맛있는 식사를 위한 모든 재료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건강과 웰빙 간소화 4가지 팁 12. 정기검진 예약. 예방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의사 및 치과 의사 예약을 유지하세요. 13. 활동 유지. 걷기, 수영, 요가 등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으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4. 피트니스 클래스 참여. 그룹 피트니스 클래스는 활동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재미있는 방법입니다. 많은 체육관들이 시니어를 위한 특별히 디자인된 클래스를 제공합니다. 15. 건강한 식사 선택. 과일, 채소, 통곡물 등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이는 은퇴 생활을 즐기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사회생활 간소화 3가지 팁 16. 클럽이나 모임 가입. 책사랑회, 가드닝 동아리, 걷기 동아리와 같이 관심사에 맞는 클럽이나 모임을 찾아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공통된 관심사를 공유하기 좋은 방법입니다. 17. 봉사활동. 시간과 기술을 나누어 자원봉사활동을 하는 것은 지역사회에 도움을 주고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는 보람찬 방법입니다. 18. 옛 친구들과 재결합. 은퇴는 옛 친구들과 반 친구들과 재결합하기 좋은 시간입니다. 연락을 취하고 추억을 되살리는 시간을 잡아보세요. 재무 간소화 2가지 팁 19. 예산 짜기. 재정 안정을 위해 수입과 지출을 추적하세요. 이를 돕는 예산 앱과 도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20. 투자 검토. 금융 전문가와 상담하여 투자가 은퇴 목표와 위험 수용 범위에 맞게 이루어져 있는지 확인하세요. 은퇴는 긴장을 풀고 새로운 관심사를 탐험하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시기입니다. 일상생활을 간소화함으로써 정말 중요한 것들을 위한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팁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황금 연령대를 잘 보내는데 도움이 되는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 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미국 내 대기업에서의 직장 경험을 하였으며 현재 은퇴자들의 패러다이스인 라구나우즈에 12년 이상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전화 949-478-0099로 연락 바랍니다. 고맙습니다.